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솔브레인입니다. 솔브레인의 테마는 반도체 재료 부품 LCD 부품 소재 2차전지 2차전지 소재 부품이 있습니다. 반도체 재료 부품 LCD 부품 소재 2차전지 2차전지 소재 부품은 반도체 공정용 화학재료, 디스플레이 공정용 화학재료, 2차전지 소재 등을 생산하고 있으며 국내의 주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 제조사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음. 동사의 고객사는 국제시장을 선도하는 디스플레이 패널 생산, 반도체 칩 생산, 2차 전지 생산업체가 있음. 현재 삼성전자, 삼성디스플레이, SK하이닉스, LG디스플레이 등 국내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제조사의 공정용 화학재료 등을 안정적으로 공급 중 솔브레인은 반도체 재료 부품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솔브레인 테마, 반도체 재료 부품 LCD 부품 소재 2차전지 2차전지 소재 부품. 기업 개요. 2020년 7월 솔브레인홀딩스에서 인적 분할되어 설립된 기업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전지 소재를 전문으로 사업 운영 중이며 존속기업인 솔브레인홀딩스는 지주회사로 전환. 반도체 공정용 화학재료, 디스플레이 공정용 화학재료, 2차전지 소재 등을 주요 생산, 판매하는 바 국내의 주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체 등에 납품하고 있음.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삼성디스플레이, SK하이닉스, LG디스플레이 등이며 그 외 삼성 SDI, SK온, LG에너지솔루션 등의 2차전지 관련 제품을 납품함. 재무 주요 고객사 감산 및 라인 구조조정의 영향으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소재 판매가 감소하였으며 2차전지 소재 판매 역시 감소한 가운데 디스플레이와 2차전지 소재 가격이 하락한 바 전년 대비 매출 감소. 대손상각비 환입 등 판관비 절감 노력에도 매출 감소에 따른 원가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하였으나 영업외수지 개선, 법인세 비용 감소로 순이익률 전년 수준의 정체. 안정적인 매출처를 확보한 가운데 메모리 반도체의 가동률 회복으로 식가객 수요 증가가 기대되며 디스플레이 소재 회복이 기대되는 바 매출 회복 전망. 반도체 재료 부품 관련주 솔브레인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4년 5월 21일 기준 장마감 솔브레인의 시가총액은 2조 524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솔브레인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5위입니다. 솔브레인의 상장 주식수는 777만 8,546주입니다. 솔브레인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솔브레인의 PER, 주가 수익 비율, 은 19.36배이고 추정 PER은 16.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8.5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8.14배, EPS, 주당 순이익은 16,759원, BPS는 11만 5,118원, PBR은 2.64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1년 12, 19,093원, 2022년 12, 20,928원, 증가율 9.611%, 2023년 12, 16,759원, 증가율 19.921%, 2024년 12, 2, 20,017원, 증가율 19.44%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1년 12, 26.28%, 2022년 12, 23.03%, 2023년 12, 15.61%, 2024년 12, 2, 16.19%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2.82배, 11만 5,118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62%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38만 8,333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1,888억 원, 2,071억 원, 1,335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1,522억 원, 1,677억 원, 1,310억 원입니다. 솔브레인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8.34%이고 유보율은 22,404.10%입니다. 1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117.93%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 감소 결과 매출채권도 감소하였으며 매출액 감소 대비 매출채권 감소 비율이 높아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3. 차트 분석. 솔브레인의 2024년 5월 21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32만 4,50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31만 2,500원보다 12,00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30만 7,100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솔브레인의 종가는 32만 4,500원이며 솔브레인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솔브레인의 종가는 32만 4,500원이며 솔브레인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1, 241, 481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어 장기적으로 주식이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18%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62.97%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반도체 재료 부품 LCD 부품 소재 2차전지 2차전지 소재 부품은 거래량 40,601흔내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3,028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4,897주, 미래에셋증권에서 4,422주, 한국증권에서 4,022주, 삼성에서 3,557주, 신한투자증권에서 3,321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증권에서 6,399주, 신한투자증권에서 6,182주, 키움증권에서 3,963주, JP모간에서 3,854주, 미래에셋증권에서 3,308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32.08%, 은 5,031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35,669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솔브레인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반도체 재료 부품 관련주 솔브레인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